장애인문화복지신문 제사백오십사 호 제육 면 기사입니다. 군포시 장애인종합복지관 에이치엘만도 후원으로 중증 시각장애인 나들이 성료. 군포시 장애인종합복지관 관장 황석중 은 에이치엘만도의 후원을 받아 중증 시각장애인과 보호자 총 스물네 명이 함께하는 특별 나들이 행사를 진행했다. 이번 행사는 장애인들이 사회에 참여하고 정서적으로도 활력을 얻을 수 있도록 하기 위해 마련되었다. 참가자들은 계양 아라온 꽃박람회와 경인 아라뱃길 크루즈를 체험하며 특별한 하루를 보냈다. 계양 아라온 꽃박람회에서는 자원봉사자들과 함께 다양한 꽃을 촉각과 향기로 느끼며 자연과 교감하는 시간을 가졌다. 이어 경인 아라뱃길 크루즈를 타고 물길을 따라 펼쳐지는 경치를 즐기며 평화로운 시간을 보냈다. 에이치엘만도의 후원 덕분에 이 행사가 성공적으로 진행되었고 참가자들 모두 잊지 못할 추억을 만들었다. 나들이에 참여했던 시각장애인 김호임님은 눈이 안 보이지만 마음으로 실컷 꽃을 보고 꽃내음을 실컷 맡았다. 큰 배도 타고 바닷바람을 쐬니 올 한 해 스트레스가 해소가 되었으며 다음 기회에도 참여하고 싶다. 후원해주신 만도에게도 감사하다라고 소감을 전했다. 에이치엘만도 대표이사 조성현 은 군포시 장애인 종합복지관을 이용하는 시각장애인들이 나들이를 통해 삶의 활력을 얻고 어둠이 아닌 빛을 바라보는 하루하루가 되길 바란다며 장애인의 행복을 위해 지속적으로 관심을 갖고 함께 할 것이라는 뜻을 밝혔다. 군포시 장애인 종합복지관은 에이치엘만도의 지속적인 관심과 지원에 감사하며 앞으로도 중증 장애인들을 위한 더 많은 프로그램을 통해 삶의 긍정적인 변화를 위해 노력할 것이라 밝혔다. 군포 이동 지역사회보장협의체 복지사각지대 발굴 가두 캠페인. 군포시 군포 이동지역사회보장협의체는 시월 삼십일 군포시 보건소 산하 군포시 자살예방센터와 연계하여 다양하고 복합적인 문제를 가진 위기가구를 발굴, 지원하기 위한 가두 캠페인을 실시했다. 이번 캠페인은 주민 접근성이 높고 정보 교환이 활발한 군포초교사거리를 중심으로 진행했으며 협의체 위원들은 인근 상가 및 주민들에게 홍보 전단지와 홍보 물품을 배부하면서 복지사각지대의 노인 이웃에게 적극적인 관심을 갖고 도움이 필요한 이웃을 발견할 경우 동행정복지센터로 알려줄 것을 당부했다. 군포 이동지역사회보장협의체 민간위원장 김민성은 어려움을 겪고 있는 주민들이 복지 혜택을 몰라서 도움받지 못하는 일이 없도록 복지사각지대 발굴에 힘쓰겠다고 말했다. 군포 이동지역사회보장협의체는 이천십육 년 이월 구성 이후 어르신 나들이 사업, 여름김치 나눔 행사, 희망드림 명절 나눔 행사, 코로나십구 극복 희망 키트 전달 사업, 사랑의 빵 나눔 행사, 취약계층 안부 살핌 서비스 등 다양한 특화 사업을 통해 매년 복지사각지대를 대상으로 맞춤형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다. 군포 시니어클럽 이천이십사 년 노인 일자리 참여자 위한 문화활동 진행. 군포 시니어클럽 관장 김종철 은 지난 시월 삼십일 수 부터 십일월 일일 금 까지 삼 일간 롯데시네마 산본 피트인점에서 노인 일자리 참여자 구백여 명을 대상으로 문화활동 행사를 진행하였다. 문화활동은 사물놀이 청악, 단장 진동규, 예술팀의 사물놀이, 색소폰과 노래, 재주꾼 무대로 연출하였으며 이어서 영화 관람과 식사 제공까지 어르신들에게 다채로운 즐거움을 드리고 참여자분들의 친목을 도모하였다. 참여자 이 어르신은 영화관에서 다양한 공연과 좋은 영화를 보게 되어 너무 즐겁고 시간이 가는 줄 모르고 즐겁게 관람하였다. 정말 감사하다라고 소감을 밝혔으며 군포시니어클럽 김종철 관장은 문화활동을 통해 어르신들이 흥겹고 즐거운 시간을 가지고 앞으로 어르신들이 행복하게 일자리에 참여하시며 남은 기간 안전한 일자리 활동을 부탁드린다라고 전했다. 하은호 군포시장은 삼 일 동안 참석하여 모든 참여자 어르신께 감사의 뜻을 전했으며 문화활동을 통해 오늘 하루 즐거운 시간을 보내시고 군포시 어르신들이 더욱 활기차고 의미 있는 사회활동을 이어가길 바란다. 군포시에서도 어르신들의 든든한 노후를 위해 노인복지 향상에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다. 김포시 주거복지센터 주거서비스 본격화를 위한 역량 강화 교육 실시. 김포시 주거복지센터는 지난 삼십 일 김포시청 대회의실에서 본청 및 읍면동 행정복지센터 복지 담당자, 복지관 사례관리 담당자 등 관내 민관 주거복지 실무자를 대상으로 주거복지 역량 강화 교육을 실시했다. 이번 교육은 경기도 주거복지센터에서 실시하는 이천이십사 년 찾아가는 교육 및 상담에 선정돼 주거복지 실무자의 역량을 강화하고 지역사회 주거복지 서비스를 향상하기 위해 마련됐으며 경기도 주거복지센터 최희영 과장, 시흥시 주거복지센터 차선화 센터장이 강사로 참여해 주거복지센터의 역할과 주요 사업, 우수 사례를 통해 지역 주거복지센터의 중요성과 역할에 대해 설명했다. 김포시 관계자는 이번 교육을 통해 주거복지 업무를 하는 담당자들의 전문성을 높이고 더욱 내실 있는 주거복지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기를 기대한다고 전했다. 김포시청 직장운동경기부 태권도팀 이학성 선수, 전국장애인체육대회에서 금메달. 김포시 시장 김병수는 직장운동경기부 태권도팀 이학성 선수가 지난 시월 이십오일부터 이십팔일까지 경남 김해시에서 열린 제사십사 회 전국장애인체육대회에서 금메달을 획득했다고 밝혔다. 팔십 킬로그램급 디비 청각 선수부 결승전에서 임대호, 서울 선수를 꺾고 금메달을 차지한 이학성 선수는 꾸준한 자기관리와 끊임없는 노력을 통해 대회 열네 연패라는 위업을 달성했다. 또한 이학성 선수는 지난 삼월 이천이십사 비슈케크 세계 데프태권도 챔피언십 대회에 출전하여 독보적인 경기력으로 우승을 차지한 바 있으며 사 년마다 개최되는 하계 데플림픽, 청각장애인 올림픽 대회에서는 세 연패를 달성 중이다. 김포시 관계자는 연도가 거듭될수록 연속 우승에 대한 부담감이 커지기 마련임에도 철저한 자기관리와 훈련을 통해 대회 열네 연패라는 놀라운 성적을 거둔 이학성 선수에게 진심으로 감사와 축하의 말을 전한다고 밝혔다. 한편 김포시청 직장운동경기부 태권도 선수단은 이천이십사 년 여덟 명의 선수가 활약하고 있으며 김포시의 적극적인 지원 하에 열한 개 대회에 출전하여 서른다섯 개의 메달, 금 십이, 은 육, 동 십칠, 을 획득, 김포시 위상을 한껏 드높이고 있다. 김포시 아동복지기관협의체, 아동복지 증진을 위한 협력 강화 회의 개최. 김포시 시장 김병수는 지난 십일월 일일 지역 다양한 아동복지기관 단체 및 실무자들이 참석한 가운데 김포시 드림스타트 제삼 회 아동복지기관협의체 회의를 개최했다. 아동복지기관협의체란 아동복지 서비스를 제공하는 여러 기관들이 협력하고 네트워크를 구축하기 위해 만들어진 회의이다.
아동복지기관협의체는 아동의 복지와 권익을 증진하고 복지기관 간의 정보 교류와 협업을 통해 대상자들에게 맞춤형 서비스를 제공하는 데 있다. 이번 회의 주요 안건으로는 이천이십사 년도 제이 회 회의 사례 대상자 결과보고, 경제적 심리적 어려움을 겪고 있는 한부모 가정에 대한 신규 사례 발표 등이 포함되었으며, 각 기관은 사례 대상 가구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다양한 협력 방안을 모색하였다. 이번 논의된 신규 사례 가구는 건강보험 및 공과금 장기 체납으로 인해 경제적 어려움을 겪고 있으며, 대상 아동은 편도아데노이드 수술비가 필요한 상황이다. 해당 가구의 치료비 및 경제적 어려움을 해결하기 위해 김포시 복지과 희망복지팀에서 긴급지원 생계비 지원을 검토할 예정이며, 종합사회복지관에서는 후원물품 지원 등 대상 가구의 적절한 자원과 서비스가 연계될 수 있도록 논의하였다. 또한 아동의 건강한 성장을 위해 아동뿐만 아니라 보호자의 정신적 심리적 문제도 주의 깊게 살필 필요가 있음을 논의하였다.